헤라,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제가 예전에 토미카제 람보르기니 이십오 주년 쿤타치 모델을 제가 한번 다이캐스트 리뷰해드렸다면, 이번에는 부라고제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오십 주년 다이캐스트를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솔직히 이 다이캐스트 같은 경우는 저도 개인적으로 솔직히 처음으로 구해봐요. 이번에 리뷰하는 모델 같은 경우는 부라고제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오십 주년 애니버서리 모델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솔직히 이 다이캐스트 같은 경우는 저도 솔직히 처음 구해보는데 상당히 디테일이 괜찮더라고요. 솔직히 제가 저번에도 간단히 사진 찍으면서 봤을 때 상당히 퀄리티도 괜찮은터라 솔직히 저도 개인적으로 많은 기대가 되는 모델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일단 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오십 주년 애니버서리 이 다이캐스트를 보기 전에 일단 스펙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이 차의 스펙 같은 경우 무려 십이 기통 자연흡기 엔진에 칠백이십 마력의 사륜구동 시스템을 탑재해둔 차량이에요. 일단 이 차 같은 경우는 칠백이십 마력의 사륜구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차 또한 후륜구동 기반의 사륜 시스템을 쓰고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 람보르기니 같은 경우는 또 약간 고마력의 후륜이다 보니까, 솔직히 고마력의 후륜이지만 약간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는 이유가 이런 고마력을 좀 감당하기 위해서요. 좀 이런 고마력의 후륜은 상당히 위험하다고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좀 고마력의 후륜 같은 경우는 좀 악천후나 뭐 눈길 그런 데서 불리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일부러 고마력을 잘 컨트롤하기 위해서 약간의 사륜구동 시스템을 넣어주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오십 주년 애니버서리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오십 주년 애니버서리 모델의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헤드램프 디테일도 훌륭하죠. 역시 부라고 육십사 스케일 제품답게 헤드램프 도색 디테일도 훌륭합니다. 이런 헤드램프 도색 디테일이나 그리고 아벤타도르 특유의 그 낮고 스포티한 전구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이 되었을 뿐더러, 그리고 사이드 미러나 에어 인테이크 마감도 상당히 잘 재현해 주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 역시 아벤타도르 특유의 그 직각적인 라인, 그 아벤타도르 특유의 직각적인 바디 라인을 그대로 잘 재현해 주었습니다. 확실히 아벤타도르 특유의 그 직각적인 바디 라인이나 그리고 에어덕트 마감도 훌륭히 재현해 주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도어 캐치나 그리고 여기 쪽에 보시면 주유구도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요, 후면부의 테일 램프도 도색으로 되어 있죠. 후면부의 테일 램프 도색 디테일이나 그리고 이런 머플러 팁, 그리고 전체적인 후면부의 퀄리티도 깔끔하게 재현해 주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다이캐스트의 토탈 평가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이 차는 역시 사이드 미러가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오십 주년 애니버서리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부라고 육십사 스케일답게 상당히 잘 뽑아줬어요. 저도 처음으로 구해보는 부라고 육십사 스케일 제품이지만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이런 전체적인 외장재 퀄리티나 뭐 사이드 미러 재현도, 그리고 테일 램프, 그리고 헤드램프, 그리고 이런 머플러 팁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이 되었을 뿐더러, 그리고 이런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특유의 그 직각적인 라인 디테일도 훌륭히 잘 뽑아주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오십 주년 애니버서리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